대웅 바라기라는 팬클럽을 창단했거든. 오, 내 팬클럽? 우유히카 도대웅 사랑해요 도대웅. 예스! 너무 좋아. <laughs> 오! 야, 너무 무섭다야. 대웅아. 회원이 몇 명인지 알아? 몇 명인데? 지영이? 응. 끝. <laughs> 왜왜 이래, 왜래? 그게 어? 중요한게 <laughs> 아, 니 그거 어, 하지 마. 깜짝깜짝 놀린다 야. <laughs> 어, 대웅아. 오늘 팬미팅 날이잖아. <laughs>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팬미팅을 해. <웃음> <웃음> 그래서 회원들의 질문을 몇개 가져왔어. <laughs> 대원 너 하나라며? 대웅이의 이상형은 어? 어떻게 되나요? 너무 아니 궁금해. 왜 대답을 안 해? 내가 있는 말에 아, 너무 궁금해 빨리 얘기해줘 빨리 얘기해주세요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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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줘 오! 빨리, 야! 빨리 야! 얘기해줘 빨리 얘기해줘 나 속이 미식거려 아, 너무 기대돼 알았어 알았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야 가만있어 대답기 가만있어 알겠어 나의 이상형은 어? 아이유 같은 여자를 좋아해요

아유지. 아유 그냥. 그리고 또 얘기해 줘. 이상형? 아. 아. 드와이스의 주위. 왜왜왜왜래 Yes yes. 왜왜 이래? 나 광진그 주위잖아. 저살이티티알라지에티티티 티에티. y 빵빵 터지시네요. <laughs> 와 이거 한 방에 이거보다 더 웃네요. 아니 이게 야, 많이 웃네. 쯔위야쯔위 <laughs> 안무가 좀 바뀐 것 같은데? 맞아. 어, 이거 맞아. 이거 아니야. 이거 맞아. 이렇게 하는 맞아. 거 맞아. <laughs> 야 어, 이게 쯔위야 이게. 어? <laughs> 하지마! 야 하지마! 아, 하지마 이씨! 알겠어 자꾸 똥 싸고 방울 끼 그게 중요한게 <laughs> 아.